너무 빠른 것 같아. 저희 남편이에요. 2주년이에요. 안녕하세요. 관심이들아, 관종언니 지금 휴가 왔습니다. 큰태리 안녕하세요. 자, 우리 작은 테리 인사하세요.
안녕.
까꾸.
테리 안녕. 아, 이게 뭐야?
테리야, 테리 까꾸.
이거 닭 냄새 아니야? 치킨? 후라이드 치킨이네.
<laughs> 아니, 뭐 하시겠어. 우리 밥을 먹고 나왔잖아. 오빠 카레에다가 불닭볶음면 먹었잖아.
어?
빵에다가 우유도 오빠만 먹었죠.
이건 아침이지.
아직 점심이 안 됐어요.
아, 그래?
오빠 나 물안경 좀 봐. 수영 실력 좀 한번 보여드려야겠다. 원래 연예인들 약간 얼굴 지키려고 물에 안 담그는 거 아시죠? 저는 그런 거 없습니다.
하얀색 있는데?
저는 그냥 다 담궈요. 예.
엄마!
오빠 보고, 오빠 보고. 자, 뭐 보여드릴까요? 보나 이모랑 시합할래? 수영 저기까지 누가 먼저 가나 할래?
네.
시작! 이겼다! 이모 이겼지?
이모 없을 때는 아빠는 시합했는데 제가 이겼어요.
진짜야? 근데 너무 나 좋게 그런 것 같아서. 근데 노는 애한테 너무 상처.
근데 이모.
보나 이모랑 다시 하자. 일로 와봐. 이모랑 다시 하자. 거기 끝까지 가기야. 누가 먼저 가나 해보자. 자, 시작. 보나, 너 수영 왜 이렇게 잘해? 보나, 너 너무 빨라. 보나, 너 너무 빠른 것 같아. 이모 도와줘. 이모 도와주세요.
도와줄게. 뭐 어떻게 도와주면 돼? 도와줄게. <laughs>
현지에 와서 만난 관심이. 자, 안녕하세요. <laughs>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혹시 큰 테리, 작은 테리, 관종 언니 중에 누구 팬이세요?
아, 요즘은 큰태리님
큰 테리 이상형이 혹시 어떻게 되세요?
후덕하고 다정하고 네, 네.
다정하고 후덕하고.
아, 성격이 되게
그럼 약간 이상형이 큰 테리란 말씀이신데 죄송한데 저희 남편이에요. <laughs> 그러시면 안 되죠. 저희 남편이랑 비슷한 분.
비슷한 분.
어머니, 혹시 저는 누군지 아십니까?
예. 이지?
아니, 알려주시면 어떡해요? 그러면 예전에 어떤 그룹 했는지 기억나시나요? 알려주시면 알려줘요.
그 생각이 안 나는데 저기
어머니 그러면 제가 보기를 드릴게요. 자, 코요태,
아니,
원더걸스, 소녀시대, 샤크라.
아니.
요즘 샤크라.
사쿠라 같은데? 아니야.
가라가라 갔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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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쨌든 너무 감사드립니다.
아, 너무 고맙습니다.
예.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아, 언니 말씀을 너무 잘하시네. 관심이들이 대부분 보니까 큰 테리 팬이에요. 큰 테리 한번 인사해 주세요.
화이팅!
큰 테리, 큰 테리 이상형.
아,
감사합니다. 사진을 요청하셔가지고 찍어드리고 저희가 또 찍어드렸으니까 저희도 원하는 니즈를 예, 인터뷰를 잠시 땄습니다. 근데 우리 밥을 먹을게요. 오빠, 저 와이프 일하는데 저 혼자 식사하시는 건 좀 아닌 것 같아요.
아니, 새가 먹어가지고.
예. 그랬어요?
어.
우리 그늘로 가서 좀 먹읍시다.
그래.
아우, 어머, 새가 먹고 있어.
어.
아, 너무 배가 고픕니다. 맛있다. 자, 수영을 잘하고 이제 호텔 안으로 들어왔어요. 사실은 오늘은 저와 큰태리가 결혼한 지 2주년이 되는 날이에요.
아빠 좀 진정해. 이렇게. 어?
2주년이에요. <laughs> 사실은 감동했어요. 제가 좀 결혼 기념일인지 몰랐어요. 아, 내일이야?
내일이지.
정말 몰랐어요. 근데 우리 남편이 갑자기 제가 너무 몸이 안 좋다, 마사지를 받고 싶다 그랬더니 여기 호텔 마사지가 보니까 되게 비싸더라고요. 16만 원에서 내가 아, 이거는 마사지는 진짜 16만 원 받고 받는 건 아닌 것 같다. 근데 계속 우리 큰태리가 아, 카드를 주겠다면서. 그래서 아니 오빠 왜 그랬더니 9월 달이니까 자꾸 이래요. 갑자기 우리 큰태리가 얘기를 해줬죠. 9월 달은 우리가 결혼한 달이야.
아니, 아까 내가 9월달이야. 진짜 중요한 달이다? 전혀 몰라. 이 여자를 어떻게 해야 돼? <laughs> 아, 난 이렇게 또 무사히 넘어가나.
무사히. 아니 근데 그냥 마사지를 받고 결혼기념일을 끝내는 거 진짜 아닌 것 같아.
어. 결혼기념일의 선물은 나야.
<laughs> 오빠 지금
아니, 그래서 내가 저기 카드를 준다는 거잖아.
무슨 카드?
신용카드.
그럼 나 오늘 갖다 도 돼?
아니,
나 쇼핑몰 갖다 도 돼 진짜로?
와이프야?
응.
내가 분명히 뭐라 그랬지?
어.
마사지를 받으라.
아니야, 그건 마사지.
<laughs> 아니, 요새 경제가 어려워. 그래가지고,
경제 어려운 거랑 무슨 상관이야 오빠?
응?
내 결혼기념일.
아, 내 경제가 어렵다.
<laughs>
<laughs> 그냥
오빠 근데 언제 편해져 우리는 경제가?
이 채널이 잘 되면.
왜 이 채널에 오빠 기대해?
어? 어?
오빠는 오빠 세무사잖아.
어.
세무사로 벌어야지 왜 자꾸 내 채널에 기대를 해 오빠?
아니, 세무사도 벌고 이것도 벌고.
세무사는 난 신기한 게 원래 막 숫자 계산 되게 잘하는 줄 알았는데 오빠 계산기 쓰더라?
원래 이거 아니 이거는 세무사 하는 사람들이나 회계사 하는 사람들은 이게 정확하게 해야 되거든. 그래서 계산기가 없으면 1 플러스 1도 힘들어해.
응.
너 3 플러스 6은 얼마야?
계산기가 없음? 9.
그러니까
12 더하기 24.
계산기 있어?
<laughs>
<laughs> 야, 갑자기 그렇게 어려운 걸 물어보면 야, 내가 어떻게.
거봐, 오빠, 오빠. 그러면은 오빠의 회사의 장점. 오빠 빨리 회사가 잘 돼야지 나 가방 사주지.
우리 회사 장점?
뭘 산다고?
가방.
<laughs> 아니, 마사지 받으라니까?
아니, 가방 사줘.
<laughs> 응?
가방 사줘.
아니, 가방 많잖아. 내 가방 보여줄까?
오빠 그 가방 내가 사준 거잖아. 비싼 거.
지혜야, 가방이 중요한 게 아니야.
뭐가 중요해 그럼?
우리가 함께 한다는 게 중요하고.
오빠 지금. 어쨌든 오빠 이제 문재완 세무사 앞으로 좀 열심히 하겠다고 좀 부탁드려. 잘 되고 있습니까?
아, 나는 내 갈 길을 잘 가고 있는 것 같아.
그래?
응. 지혜는 잘 되고 있어?
난 지금 밉지 않은 관종언니 잘 되고 있는 것 같아.
그런 생각을 하면 안 돼. 겸손하게 해야지.
<laughs> 난 늘 겸손해 오빠.
사람들이 어?
겸손으로 연예계 20년 버텨왔어.
아, 맞아. 응, 우리 와이프.
나 노래 시키면 바로 하잖아.
응.
<laughs> 너무 말을 안 해. 아름답다. 이 아름다운 상황 가운데 지금 우리 남편과 내가 함께 했다는 거. 우리 관심이들 너무 감사드립니다. 우리 큰태리가 우리 관심이들의 사랑 덕분에. 오빠 왜 이렇게 조신하게 갑자기 여며.
아니야. <laughs> 아니, 신인의 마음으로 열심히 하겠습니다.
오빠 왜 신인이 연예인이 아닌데.
자, 큰태리입니다. 이렇게 하던데?
그런 거짓말하지 마.
신인들은 다 이렇게 하던데?
오빠 그럼 금세 비호감 돼.
어? 아, 그래? 아, 알았어.
항상 겸손하게 그냥 지금처럼 열심히 하겠습니다.
지금처럼 열심히 하겠습니다.
네, 그러면 오늘은 저희 결혼기념일을
하루 앞두고.
하루 앞두고 썰을 하나 풀었어요. 우리 무슨 썰 푼 거야 오늘?
우리?
재밌는 썰이 없었어. 오빠 재밌는 썰 하나 풀어줘.
재밌는 썰? 됐어요.
어제 카드 저희가 원래 11층으로 배정이 됐다가 16층으로 바꿔줬거든요. 엘리베이터에서 16층을 찍고 가야 되잖아요. 그래서 안 돼가지고 이제 남편이 해결을 하러 갔어요. 근데 대부분 예.
근데 갔는데 로비잖아. 근데 여기 사람들이 딱 보이더라고요. 그래가지고 내가 거기 딱 가자마자 내가 자신 있게 Where is lobby?
<laughs>
<laughs> 아니, 우리 와이프가 로비 가서 해결하라고 해가지고 내가 그게 로비라는 건 알고 있었는데 이 사람들이 당황하더라고. 당황하긴 하는데 무슨 일이냐 이렇게 물어보는 것 같아.
그래서 그러니까 what happened? What happened?
카드키가 문제입니다 라고 해가지고 뭐라고 했냐면 The card key is problem.
<laughs>
<laughs> 카드키가 문제다. 아니 근데 틀린 건 없잖아. 그 얘기를.
근데 중요한 건 뭔지 아세요? 고쳐왔어, 고쳐왔어. 우리 남편 사실 좀 자존감이 높은 것 같아요. 그래서 맨날 뭐 사람들이 못 알아듣는다고 자기 할 말은 해야겠다 약간 그런 거 있잖아요.
아니 뭐 내가 나쁜 짓을 하는 건 아니잖아. <laughs> Card is problem. 그게 뭐 잘못된 건 아니잖아.
오빠 근데 problem이 아니라 problem.
근데 Problem.
플라 아니고 프라. 프라.
Problem.
<laughs> 그럴 게 아니라.
누가 그 CNN 그런 거 많이 들으면은 그게 귀가 뚫린다고 해서
아, 그 오빠 CNN 틀어가지고 나한테 저번에 영어로 뭐 읽어줬잖아. 자기가 외우는 그거 문장.
US President George W. Bush is condemning North Korea nuclear test on Thursday. <laughs> 아니 이걸 너무 너무 얘기를 많이 해가지고 내가 다 외웠다.
오빠 근데 솔직히 내 남편이긴 하지만 되게 내 스타일 아니야.
부끄러워?
오빠는 정말 내 스타일이 아니야.
아니 나는 누구 스타일 필요는 없어. 뭐 굳이 뭐 그거.
짧은 썰로 여러분 좀 웃으셨죠? 어쨌든 재밌으셨으면 다행입니다. 밉지 않은 관종언니 오늘도 봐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보셨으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필수, 고고
좋아요. 고고 띵 띵띵띵띵띵띵띵.
꺼야지.
아.
<laughs> 구독자들에게 한마디 해주세요. 구독자들한테 한마디 똑바로 일어나서 해야지. 지금 예의가 없잖아 오빠. 그러면 똑바로 일어나서 한마디 해주세요. 그러니까 귀척하지 말고 그냥 겸손하게 해야지 오빠. 똑바로 일어나서 안 들려.
안 들려.
나 사실 이거 하려고 오빠랑 결혼했어.
아 그랬어? 아, 내가 이거 하려고 결혼했는데? <laughs> 나의 큰 그림을 뭐 아직 못. 아! <laughs>
이번 여행 어땠어요? 테리 즐거웠어요? 네, 대답도 잘해요. 행복했어요? 네, 맞아요. 그랬어요? 수영도 많이 했어요? 맘마도 많이 먹었어요? 네, 행복했죠? <laughs> 알겠어요. 우리 빨리 가서 만나요. 관심이 이모 삼촌들 곧 만나요. 안녕. 안녕. 아. <laughs>